사랑도 우정도 변하죠.
어떻게 사람이 변하니?
당신 앞에 있는 그 사람은 어떨까요?
너나 잘하세요.
과학적인 테스트로 찐친 혹은 손절할 사람을 한번 찾아보시죠. 화면 가운데 있는 십자 표시에 집중해주세요. 좌우에서 나오는 얼굴은 절대 보지 마시고요. 얼굴을 보면 테스트는 실패입니다. 어떠셨어요? 혹시 좌우에 있던 얼굴이 좀 괴상하지는 않았나요? 근데 진짜 이상한 건 사실 그 얼굴들이 전부 정상이었다는 거죠. 이 실험에서 여러분들은 중심시로 가운데 십자 표시를 바라보았고 주변시로 좌우의 얼굴을 응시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렴풋이 얼굴을 계속 쳐다봤다는 거예요.
야, 죽는다. 나 봤어.
아, 혹시 얼굴이 이상하게 보이지 않았다면 그분의 눈은 인간을 초월한 겁니다. 어이없게도 이건 실제 과학이에요. 이천십일 년 호주 퀸즐랜드 대학에서 진행된 실험인데요. 줄여서 F F D E라고 하는데 사람의 얼굴을 양쪽에서 빠르게 교차하며 반복해서 보여주면 우리의 뇌는 얼굴의 상대적인 차이를 과장해서 괴물처럼 보이게 만드는 착시 효과를 일으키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우리가 주변시로 사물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주변시는 대상 자체보다는 대상들 간의 차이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뇌가 과장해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점점 그 차이를 과장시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실험에서 정상적인 얼굴을 괴이하게 느낀 이유예요. 요즘 대화할 때 상대방의 얼굴을 보지 않고 스마트폰을 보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까 실험에 나온 십자 표시가 스마트폰이라면 어떨까요?
어, 이거 뭐지? 어, 낯선데?
우리는 상대방의 표정이나 말투도 비슷한 방식으로 왜곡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친한 친구가 예전보다 낯설게 느껴질 때 그 친구가 변한 걸 수도 있지만 어쩌면 내가 그 친구의 거슬리는 점만 뽑아서 확대 재생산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죠. 핵심은 중심을 잃으면 주변이 왜곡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왜곡의 결과는 꽤나 극단적일 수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멀리하고 싶은 이유는 중심을 잃은 나의 시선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고개를 들어 내 앞에 상대를 바라보며 대화해보세요. 그 사람이 나의 진짜 친구인지 아닌지는 그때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불만이야? 끌까?
집중!
나가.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네.